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묽은 용액의 성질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묽은 용액의 총괄성.
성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총괄성이라는 것은 그 묽은 용액의 용질의 종류에는 무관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용질에 종-, 들어있느냐는 상관하지 않고요. 오로지 용질과 용매 분자의 입자수에만 의존하는 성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총괄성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용매의 증기압력 내림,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그리고 삼투라는 네 가지 물리적 현상을 바로 총괄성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이 네 가지 역시 용매의 종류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하고 용매와 용질의 상대적 입자수에만 의존하는 것이 총괄성입니다. 하나하나 내용에 대해서 깊-, 깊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다음 그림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 왼쪽의 그림을 좀 보시면 여기는 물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황산 용액입니다. 어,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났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여기 있는 물이 황산 용액 속으로 다 들어가 버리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학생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이게 그 삼투처럼 보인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는 농도가 낮고 농도가 높으니까 마치 농도 경사를 거슬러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니까 삼투 현상이 아니냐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전혀 삼투는 아니라는 겁니다. 어, 이것은 사실 증기압력 내림으로 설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예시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물 위에도 물 분자에 의한 증기압이 있을 거고요. 용액도 이렇게 증기압이 있을 건데, 지금 여기 보면은 만약에 물의 증기압이 용액의 증기압보다 높다라고 한다고 했을 때, 지금 용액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신의 증기뿐만 아니라 옆에 물에 있는 증기도 같이 넘어와 버리, 넘어와 버린 것이기 때문에 이 용액은 자기 증기를, 증기압을 낮추기 위해서 물에 의한 증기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응축시키는 일들을 계속하게 될 겁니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물은 자기의 원래만큼의 증기를 뽑아냈었는데 용액이 증기를 가져가 버리니까 어떻게 할까요? 계속해서 증기를 바깥쪽으로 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즉, 어떤 순, 용액의 증기압을 일정 수준으로 이렇게 유지시키기 위해서 요, 물은 물대로 계속 이렇게 증발을 하게 되고, 그 증, 많이 증발된 물을 증기압을 일정하게 맞추기 위해서 용액은 계속해서 그 물을 응축시키게 돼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바로 그 모든 용매 분자가 수용액으로 다 들어가 버리는 일이 생길 겁니다. 즉, 이러한 일은 순수한 용매인 물의 증기압이 용액의 증기압보다 컸기 때문에 이러는 것이며 나타나는 현상이며, 즉 용액이 됐을 때는 순수한 물일 때에 비해서 증기압이 낮아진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방금 이러한 현상을 좀 더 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 법칙이 바로 라울의 법칙입니다. 이 묽은 용액에서 용매의 증기압력은 용매, 조, 조심해야 됩니다. 용매의 몰분율에 비례한다라고 써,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식을 보면 이 크사이 솔벤트라는 것은 용매의 몰분율이고요. P pure라는 것은 순수한 용매의 증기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값은 상수이고요. 이 값은 용질의 몰수에 따라 달라지는 변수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X축이 용질의 몰분율이라고 나와 있고요. Y축은 증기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이 마치 이것은 Y는 에이엑스 꼴의 일차 함수 그래프로 볼 수 있는데요. 이 용질의 몰분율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용매의 증기압, 그러니까 용, 용액이 됐을 때 용매의 증기압이 이렇게 선형적으로 증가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 용질의 용액인 경우에는 이 용매의 몰분율이 결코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일보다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상수값에 일보다 작은 값을 곱하게 되니까 어떤 용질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용매의 증기압력은 순수할 때, 순수할 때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몰분, 용매의 몰분율이 영 점 오, 즉 용질이 영 점, 용질의 몰분율이 영 점 오, 용매의 몰분율이 영 점 오인 용액인 경우에는 그 용액의 증기압은 순수한 용매의 증기압에 비해서 어떻게 될까요? 절반으로 줄어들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이 그림에서 볼 수 있으면 알겠지만 순수한 용매의 증기압, 이것은 어떤 용질이 섞여 있는 용액의 증기압을 볼 수 있는데 그 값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기체가 있는 공간의 입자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지만 여기는 어때요? 안에 들어있는 공간의 입자수가 왼쪽에 비해서는 많이 줄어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단지 이제 라울의 법칙은 이제 그 수학적으로 라울의 법칙을 설명했다고 하면 지금 이제는 좀 더 미시적인 관점에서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지금 순수한 용매일 때에 비해서는 표면에 다 증발할 수 있는 용매 분자들이 있지만 용액이 되는 경우는 어때요? 이 비휘발성 용질들이 표면을 막고 있기 때문에 증발할 수 있는 표면적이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기 압력이 떨어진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것은 이 아래에 있는 식은요, 그 떨어지는 증기압, 그러니까 증기압력이 내리는 정도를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그것을 나타내는 건데요. 어, 이것은 바로 이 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것은 순수한 용매일 때의 그 증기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용액의 증기압은 라울의 법칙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식은 용질의 몰분율에 관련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용질의 몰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용액의 증기압력 내림도 어떻게 될까요? 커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만약에 방금 좀 전 같은 경우에는 용질이 비휘발성 용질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용질과 용매가 모두 휘발성이라는 경우라고, 휘발성이라고 한다고 하면 두 성분 모두가 전체 증기 압력에 기여할 것입니다. 즉 각각에 대해서 라울의 법칙을 모두 쓸 수가 있는데요. A라는 성분, B라는 성분에 대해서 라울의 법칙을 쓰고 이 전, 쓴다고 하면 용액의 전체 증기 압력은 각각의 부분 압력을 합을 더하는 달톤의 부분 압력의 법칙에 따라서 그 값을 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A라는 성분에 대해서 지금 보시게 됐다면 라울의 법칙을 적용하는 거고요. 이거는 B라는 성분에 대해서 라울의 법칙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각 전체의 압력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 각각의 성분의 부분 압력의 합으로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죠. 재밌는 것은 이것은 B만 있는 경우, 여기는 A만 있는 경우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A와 B 중에서 누가 더 휘발성이 많다고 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증기 압력이, 순수할 때 증기 압력이 A가 더 컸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걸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증기의 조성에는 항상 휘발성이 더 큰 성분이 더 많이 포함된다라는 거죠. 즉 증기 압력이 큰 성분이나 끓는 점이 낮은 성분들은 그 증기의 조성에 더 많이 포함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라울의 법칙을 하면서 항상 등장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상용액과 비이상용액입니다. 그 이상용액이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라울의 법칙을 만족하는 용액을 우리는 이상용액이라고 정의합니다. 어, 그렇, 그렇다고 보면 비이상용액도 존재할 수 있겠죠. 이것은 역시 라울의 법칙을 만족하지 않는 용액인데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라울의 법칙은 이렇게 몰분율과 증기압력의 관계가 선형적인 관계를 가지게 되는데 비이상용액은 선형적이지 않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기체에서 이상기체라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기체 분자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용액에서의 이상성은 기체에서의 이상성과는 좀 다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용액에서의 이상성은 용질과 용매, 그리고 용매와 용매, 그리고 용질과 용질, 이들 사이에서 상호작용, 인력, 반발력 이러한 척도들이 모두 다 동일하는 것을 우리는 이상용액이라고 한답니다. 즉 어, 이상용액이라는 것은 어떤 용질의 종류와 전혀 상관없이 용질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도 상관없이 모든 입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영어로 좀 써져 있는데 positive deviation 해가지고 양의 편차, 여기는 negative deviation 해가지고 음의 편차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양의 편차라는 것은 이상 용액이라고 가정했을 때에 비해서는 어때요? 증기 압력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높아졌을까요? 순수한 용매와 용매들 사이에서 인력에 비해서 용질 용매의 사이에서 인력이 어떻게 됐을까요? 더 컸다라는 거죠. 즉, 이 경우에는 어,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용질과 용매가 잠깐만, 어, 방송 중 오류가 좀 있어서 다시 할게요. 이 비이상 용액 같은 경우에는 어, 라울의 법칙을 만족하지 않는 용액인데 선형 관계가 성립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이 비이상 용액에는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 양의 편차와 음의 편차. 양의 편차 같은 경우에는 용질과 용매의 인력이 용매, 용매 인력보다 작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용질과 용매들 사이에 반발력이 작용하여서 더 쉽게 용, 용질, 용, 용매가 표면 바깥으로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증기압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음의 편차라는 것은 용질과 용매가 너무 강하게 끌어당기는 힘, 즉 인력이 너무 강, 강하게 되는 경우와, 경우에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용매와 용매에 비해 있을 때에 비해서는 용질과 용매가 너무 심하게 당기기 때문에 용매, 용액이 됐을 때 용매가 쉽게 증발하기가 어렵게 되겠죠. 그래서 용액의 증기 압력이 감소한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끓는 점 오름이라는 것은요, 용액의 끓는 점은 순수한 용매에 비해서 항상 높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아까 좀 전에 배웠던 증기압 내림이랑 관련됩니다. 여기 잘 보시면 우리가 끓는 점이라는 것은 증기압이 대기압인 일기압과 같아질 때 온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잘 그래프를 보시면 이 파란색 그래프는 순수한 용매일 때의 증기압입니다. 하지만 어떤 용, 용매의 용질을 녹여서 용액으로 만들게 된다고 했을 때 증기압이 내려가게 됩니다. 즉 이 그래프가 조금씩 이렇게 수평, 수직 이동을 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용액에서의 용매의 증기압이 빨간색 곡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만큼 증기압력 내림이 생겼다는 거죠. 그러면 순수한 용매일 때 끓는 점은 바로 일기압과 이 파란색 선이 만나는 이때의 온도가 바로 순수한 용매일 때의 끓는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만약에 어, 똑같은 압력 조건에서 용액이 되는 경우라고 본다고 치면은 그 끓는 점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올라가는 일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비휘발성 용질은 용액 내의 용매의 증기압을 낮추기 때문에 대기압과 용매의 증기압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끓는 점보다 더 어떻게 될까요? 높은 온도로 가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끓는 점 내림의 정도가 그 용, 용매의 증기압 내림이랑 관련되기 때문에 어떤 용질의 입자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끓는 점이 어떻게 될까요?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더 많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공식으로 어, 델타 티비는 케이비엠이라는 공식이 있는데요. 이것은 끓는 점 오름의 정도고요. 케이비는 몰랄 끓는 점 오름 상수라고 하는 겁니다. 물질마다 용매마다 정해진 값을 가지는 거고요. 이것은 어떤 용질의 몰랄 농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 몰랄 농도 생각해 보면 어, 용매의 질량, 용매의 질량 일 킬로그램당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용질의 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끓는 점 오름의 정도는 어떻게 될까요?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시다시피 몰랄 농도를 쓰는 이유는 지금 끓는 점 오름은 온도에 따른 용액의 부피, 그러니까 액체의 부피 증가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몰 농도를 쓰게 되는 경우에는 부피분의 몰수이기 때문에 그 값에 오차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끓는 점 오름이나 어는점 내림처럼 온도 변화에 의한 총괄성을 이야기할 때는 부피를 고려하지 않는 바로 몰랄 농도를 쓰는 것이 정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어는 점 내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용액의 어는 점은 항상 순수한 용매보다는 항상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잠깐 이 그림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소금물을 얼린다고 한다고 치면 그 소금물이 얼었을 때는 얼음 결정이 어떤 모습이 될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좀 생각을 해보셨나요? 얼음만 얼까요? 아니면 얼음 속에 소금이 들어간 상태로 얼까요? 좀 생각해 보시기 알겠지만 이 그림을 좀 잘 보시면 이게 빨간색이 용질인데 얼 때 어떻게 되나요? 이 용질은 어떻게 될까요? 이상 쪽으로 이 얼음 바깥쪽으로 다 빠져나오게 되죠. 즉 소금물을 얼린다고 하더라도 그 대부분은 물만 얼지 안에 들어있는 엔에이씨엘 입자들은 따로 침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잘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용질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액체 상태의 용매 분자가 고체로 돌아가는 속도를 감소시킨다고 했어요. 잘 보시면 여기는 영 도씨입니다. 이 물 입자가 들어가는 속도와 얼음에서 빠져나오는 그 정도가 똑같습니다. 즉 나가고 들어오는 게 똑같기 때문에 이 얼음의 크기가 유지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얘네들이 어떤 용액이 얼은다고 했을 때는 좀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 표면에 잘 보면 들어가는 건 하나밖에 못 들어가는데 나오는 건 세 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표면에서 다시 얼음으로 이렇게 얼음 가까운 쪽에서 다시 얼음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비휘발성 용, 용질 분자들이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게 쉬울까요? 어렵게 된다는 겁니다. 즉 어떤 녹는 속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이러한 경우에는 이것을 완전하게 다시 얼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온도를 낮춰야만 이 나오는 속도와 들어가는 속도를 맞춰줄 수 있다는 겁니다. 좀 설명이 어렵나요? 좀 정리를 해보면 용매만 있을 경우에는 들어가는 속도와 나오는 속도가 이 주위의 얼음 주위의 분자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용액의 경우에는 상황이 달라요. 이 순수한 얼음이 이렇게 녹게 되는 속도를 생각을 해봤을 때 녹는 것은 쉽지만 다시 얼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동적 평형, 즉 어는 점 상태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두 들어 나오는 속도, 총 나오는 속도와 들어가는 속도를 일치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얼음의 크기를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나오는 속도를 본질적으로 낮춰줘야 됩니다. 용질은 그대로 둔 채요. 그러려고 하면 온도를 낮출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아까 배웠던 용액의 증기압 내림에 의해서도 쉽게 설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순수한 용매일 때 어는 점을 여기라고 잡았고요. 하지만 얘네들이 증기압 내림에 의해서 이렇게 온도가 낮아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용질은 용액 속 용매의 증기압을 낮춤으로 고체의 증기압과 액체의 증기압이 같아지는 온도, 이게 곧 우리가 어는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 어는 점이 순수한 용매에 있을 때에 비해서 어떻게 될까요? 낮아진다라는 겁니다. 이 어는 점 내림과 총괄성의 관계도 역시 아까 끓는 점 오름과 비슷하게 어떤 용질의 몰랄 농도와 어떤 용매의 몰랄 어는 점 내림 상수를 곱함으로써 나타낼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 어는 점 내림을 이용해서 특정 물질의 분자량을 측정하는 어, 그러한 실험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에서 반트호프 인자라는, 반트호프 인자라는 이 인자를 고려, I 값을 고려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마치 엔에이씨엘 같은 그러한 전해질 입자가 용질로 들어있을 때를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영 점 일 몰랄 농도의 엔에이씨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온화가 되냐면 영 점 일 몰랄 농도의 나트륨 이온과 영 점 일 몰랄 농도의 염화 이온으로 해리가 되기 때문에 이 이온쌍 하나당 어떻게 될까요? 두 개의 용질로서 고려를 되기 때문에 반트호프 인자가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포도당 같은, 글루코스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이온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은 반트호프 인자 값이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의 공식에 어떤 공식에 대해서 어떤 전해질이 있는 경우라고 한다고 치면 이 I 값을 이용해 가지고 그 끓는 점 오름과 어는 점 내림을 우리가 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나머지 설명을 좀 읽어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삼투압입니다. 삼투압을 이용하, 이, 이해하기 전에 먼저 이 반투막이라는 것을 좀 이해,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많이 생물 시간에도 많이 들어봤겠지만 이 반투막이라는 것은 용매는 통과하지만 용질 분자는 통과할 수 없는 막을 설명, 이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삼투 현상이라는 것은요, 아시다시피 반투막을 통해서 용매가 용액 쪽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이때 아무런 에너지가 쓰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처음에 여기는 용액이 있고요. 여기는 순수한 용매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투막을 통해서 용매 분자가 용질, 용액 쪽으로 올라가 본다, 올라가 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일들이 왜 생겼을까요? 아무런 에너지를 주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이러한 변화가 생기는 것은요, 이 용, 용액 쪽에 용매 분자가 더 들어오게 되는 경우에는 이쪽에서 용질들이 더 많은 공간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무질서도가 이렇게 엔트로피, 무질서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을 자발적으로 일어납니다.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기 있는 기둥의 높이가 높아지기 때문에 어, 이 기둥의 높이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삼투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정리를 해보면 순수한 용매와 용액이 있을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용매 분자가 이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만큼의 높이 차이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삼투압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정의하냐면 삼투압, 삼투 현상을 막는 최소한의 압력이라고 정의합니다. 즉, 이러한 삼투 현상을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만큼의 압력을 어떻게 할까요? 외부에서 눌러버리면 이 용, 이, 이렇게 용매가 이동하는 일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이것을 정량적으로 공식으로 설명하는 게 바로 반트호프식이라는 겁니다. 어, 파이는 뭐 엠알티, 씨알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I라는 것은 어떨 때 쓰는 걸까요? 역시 전해질일 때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는 삼투압을 기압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어떤 용질의 몰, 몰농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삼투압이 커진다라는 거죠. 즉, 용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런 삼투 현상으로 해서 높이 차이는 더 높아질 것이고요. 이런 삼투 현상을 일어나지 않도록 더 많은 압력으로 눌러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묽은 용액의 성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